오케이, 200만원 벌었다. 숏으로 40% 먹고 롱으로 승부 보러 바로 들어갔죠. 이것이 바로 나란 남자예요, 여러분들. 이 타이밍을 기다렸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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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와타시가 돌아왔습니다. 와타시가 돌아왔어요. 잠깐만요. 오늘 또 국빔이 터졌네, 얘들아. 위로 터졌어. 이거 2차전 한번 가겠는데. 봅시다. 야, 샌드박스 뭔데? 45% 올랐네? 아, 잠깐만. 나 너무, 야, 다 너무 싸게 팔았어. 솔라나도 얼마 몇 프로 올랐냐? 솔라나 14%. 플로우. 야, 플로우도 많이 올랐네. 야, 플로우 50% 올랐어, 얘들아. 나도 샌박 팔았는데, 아, 나 현물 다 팔았는데 안 들고 있으면 지금 돈 얼마 벌었냐? 자, 여러분들, 어제 교수띠가 새벽 방송 때 비트 차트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나스닥은 개판 5분 전인데 비트 차트는 어제 괜찮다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심지어 돌림판 선생님도 롱을 외쳤어요, 여러분들. 비트가 자기 혼자서 3구 갔을 때는 alt들이 안 갔는데 오늘은 alt들이 많이 가네요, 여러분들. 근데 alt들이 솔직히 많이 빠지긴 했어. 오늘 일론 머스크 트위터 글 봤냐, 얘들아? 자기가 화성을 생각하고 있대. 교수님 세배 드려요. 세뱃돈으로 현물 픽 해달라고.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우리 맘지씨에게는 리플을 추천을 해줘야 되겠구만. 우리 치킨 냠냠에게는 위믹스를, 우리 엘리에게는 보자 보자 오브스를, 우리 몬베베에게는 보자 보자 이오스를. 어떻게 저의 점괘가 좀 다들 마음에 드십니까, 여러분들? 보자 보자. 우리 세린이 지렁이에게는 보자 보자 센티넬 프로토콜이라고 또 전설적인 코인이 있지. 이 보이십니까? 장대 양봉이 터졌던, 운이 좋으면 먹는 전설적인 코인이지. 아주 좋아. 그래, 오늘 비트 4만 불 가즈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비트 한번 체크 한번 가겠습니다. 할아버지가 손주한테 세뱃돈 주는 것 같다고. 근데 아직 일봉으로 봤을 때 회복을 좀 많이 해야 돼. 근데 이번에는 아래 꼬리가 되게 독특하게 나왔죠. 아, 내가 이 최저점에서 잡았는데. 지금 며칠째 1개, 2개, 3개, 4개, 5, 6, 7일째 양봉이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엔지니어님 슈퍼채팅 10,000원 코인 덕담 부적 구매 감사합니다. 교수님 저는 홀입니까?
오호, 우리 아트가 또 이게 복채를 또 샀으니 보자.
짝입니까?
또 도박을 하는구만. 홀이냐 짝이냐. 이번에는 짝이야. 여러분들, 노름은 위험합니다. 노름은 위험해. 비트 회복 많이 했다. 여기서 더 칠 것 같은데.
보라코인 어떻냐고 전망. 보라코인 전망을 또 짚어드려야지. 보라코인 한 달 뒤에 전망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뭐가 보이십니까? 빛이 보이십니까? 깜깜하십니까? 그게 곧 운명입니다. 예, 그게 곧 보라코인의 전망이에요. 빛이 보인다는 친구들은 신기가 있는 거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잠깐만요. 지금 코스모스 들고 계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제도 제가 한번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코스모스는 일기예보를 잘 보셔야 됩니다. 날씨가 풀린다 하는 날은 코스모스 떡상하는 날이니까 인생 매수를 거시고, 한파가 다가온다 이러면은 이번 명절 때 한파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여러분들? 이번 명절 한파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코스모스가 떨어지는 거예요. 안 오르, 잘 안, 딴 것보다 안 오르잖아. 계절 매매법 오졌다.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코스모스 춥다고 한순간 바로 떨어졌어. 플로우 왜 떨어졌냐고? 이게 한 몇 달간 수급이 아예 없었는데. 야 잠깐만, 플로우 고점 얼마야? 야 고점 10만원이냐? 이걸 이제 봤네. 뭐야, 플로우 마이너스 90%야 고점 대비. 야 이거 10만원에 산 애들 없지? 이걸 이제 봤네 얘들아. 야 플로우 10만원까지 갔었네. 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이때?
며칠 전부터 교수님 비트 상승 시그널 썸네일 보고 구입하셨던 분들은 지금 먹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럼보사, 럼보 수익 축하한다. 이런 돈도 있겠지만 이런 돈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이런 돈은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코인 투자가 정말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 복채 교수 점쟁이 10,000원에 팔고 있으니까 그 슈퍼챗 릴레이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 명절 삼아 복채 한번 구매 한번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슈퍼챗 10,000원에 절찬리 판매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고전 보니깐 작전 설거지 아저씨 명언이 생각나네요.
저 고점 보니까 작전 설거지 아저씨 명언이 생각나네요.
키키키.
그래, 그거 정말 명대사지. 자, 이렇게 복채가 바로 끊겨버리네요. 연달아서 나올 줄 알았는데 복채가 바로 끊기네.
또띠짱님 슈퍼채팅 10,000원 코인 떡상 부적 구매 감사합니다.
끊길 뻔했는데 바로 이어서 하나 들어오네. 아, 우리 또띠짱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교수님 기 좀 주세요. 그래, 우리 또띠야, 너는 보자 보자. 올해 잃었던 원금 플러스 곱하기 한 4배만 벌자 올해는. 교수님 이건 진짜 궁금한데 현물 들어가셨어도 충분히 먹고 나왔을 때도 안 들어가신 진짜 이유가 있나요? 설마 하락 한번. 아니 지금은 이번 주말은 하락은 안 봐. 떡국빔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머리니님 슈퍼채팅 5,000원 코인 떡상 부적 구매 감사합니다. 부적 구매합니다.
아, 우리 머린이도 부족 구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
리플 홀더네 새해 복 많이 받아 교수형.
테디님 슈퍼채팅 2,400원 코인 떡상 부적 구매 감사합니다.
나 있다. <laughs> 그래 너도 복 많이 받고.
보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스테디도 미국에서 또 날려주는 이 미화 달러를 또 이렇게 보내주네. 그래, 우리 스테디도 올 한 해 대박 나졌구나. 참치 꽁치찌개, 김치찌개, 플로우 떡상 기대합니다. 교수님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참치 꽁치 김치찌개도 올 한 해 잭팟을 터트리길 바랍니다. 다들 작년에는 힘들었으면 올해는 행복해야지. 자, 여러분들이 선물에서 털리는 이유, 급해. 일단 급해. 그게 제일 큰 문제야. 우리 VIP 멤버 중에 한 명이 있는데 100불로 시작을 해서 지금 1000불을 만들었대. 1000불.
쿠쿠님 슈퍼채팅 2,600원 코인 떡상 구독 구매 감사합니다.
복리로 조금씩 계속 불려나가고 있대. 이게 나중에 1000불짜리가 얼마가 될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또 이번엔 또 독일에서 날라온 우리 유로 쿠쿠야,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떡국 내 대신 한 개 더 먹어라.
아일님 슈퍼채팅 10,000원 코인 떡상 구독 구매 감사합니다.
교수님 올해도 적게 일하고 많이 봅시다. 메리설. 저는 그래도 월화수목 금금금 아니겠냐. 우리 라일이도 올해, 작년에 만약에 원금 손실이었다면 올해 곱하기 3배, 딱 3배씩만 봅시다 여러분들. 더 많이 먹으면 배 터지거든 사실.
교수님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플로우 5,400 센박 3,300 얼마까지 가지고 가야 할까요?
야, 우리 밤이 났죠. 너 평단 죽인다. 플로우 5,400원에 센박 3,300원이야. 일단은 비트가 무너지기 전까지 들고 가.
교수님 대박나세요. 보라 600원 존버 중입니다.
아, 우리 기미는 보라 600원 존버 중이라고? 잠깐만. 보라 벌써 너 2배 먹고 있네. 호재 전에 잘 털어야 돼. 알겠지? 야, 일단은 여러분들 이번 하락장에 그래도 제가 좀 멘탈을 많이 잡아드렸잖아요. 제가 또 들어갈 때 또 같이 또 들어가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참 그게 되게 중요해. 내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12월 달부터 계속 강조했잖아. 현금화 해라, 현금화 해라, 현금화 해라, 현금화 해라. 그래, 내가 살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번에 여러분들 들어가서 수익 달달 하십니까? 나도 참 이 한 달 반 정도를 매매를 못했잖아. 그러고 나서 이번에 들어왔는데 일단은 너무 일찍 내린 거 빼고는 괜찮았어. 최 발바닥 각질에서 잡았는데 저는 교수님 살 때 물 탔음. 그래, 잘한 거야. 명절 때 또 국빔이 아래로 내려오면 살려고 했는데 위로 튀어서 아직도 현금화입니다. 그래, 일단은 이번 주말에는 내가 예상을 했던 게 나스닥이 그래도 안 움직이니까 비트가 좀 단독적으로 혼자 움직이지 않을까. 아, 야, 비트 분위기 너무 좋은데. 근데 항상 또 비트가 이렇게 분위기 좋을 때 또 찬물을 끼얹는 경우가 있긴 있지. 그래서 일단 뭐 지금 현재는 비트가 잘 가고 있네. 잠깐만요 여러분들. 저는 오늘도 50배 바로 조집니다. 어떻게 조지냐? 남들이 롱이라 외칠 때 숏을 잡는 남자. 어제 새해 첫 청산이 일어났죠.
오케이. 현재 50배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또 살짝 사나이 테스트 구간이 바로 오죠. 잡자마자 바로 올라가 버리는 비트 클래스. 자, 일단은 지금 잠깐 수급이 살짝 약해졌는데 요 구간에서 장대 양봉으로 터질지 음봉으로 갈지 한번 보자꾸나 얘들아. 잠깐만, 이거 살짝 비비는 거 보니까 장대 양봉이 지금 터지려고 각 잡고 있나 설마. 어제 나스닥에 3.2%로 마감해. 어제 나스닥 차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와, 어제 장 진짜 스펙타클했다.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어제 장 스타트 시작. 와, 이 개미 완전히 털어붙네. 올라가더라도 한 번에 올리지 않는다. 와, 차트 봐라. 어제 나스닥 차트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또 한 번 더 털었지. 와, 이 구간 봐라. 미쳤다. <laughs> 이런 무빙에서 어떻게 살아남겠냐, 얘들아. 나스닥 미친 무빙 아니야? 와, 보이십니까? 이 구간 제가 항상 말하는 마의 새벽 4시, 5시, 6시. 이 구간이 제일 위험해요. 어디로 튈지 몰라. 잠깐만요. 수익 나고 있죠? 보이십니까? 내가 왜 숏을 잡았는지. 오, 수익률 20% 달성. 오야, 더 빠진다. 더 빠지네. 오, 뭐야, 잠깐만. 30% 익절 나가자, 이거. 오, 더 빠진다. 여기서 롱 강승부 들어왔죠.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바로 100만원 벌어버리는 클래스. 오케이, 200만원 벌었다. 바로 200만원 벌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롱으로 스위칭해서 먹어버린 이 클래스 보이십니까? 숏으로 40% 먹고 롱으로 승부 보러 바로 들어갔죠. 이것이 바로 나란 남자예요, 여러분들. 이 타이밍을 기다렸습니다. 더 달달하네. 이게 몇 초 걸렸냐? 정확하게 8초. 숏 종료하고 8초 만에 바로 잡았네. 더 뺀다, 더 뺀다. 아, 안 잡혔다. 일단 취소. 와, 이거 해서 100불 또 먹었는데 아깝네. 잠깐만 얘들아, 그 건조기 좀 돌리고 올게. 기다려봐. 오, 잠깐만, 롱 잡아야 된다. 차트 내려가고 롱 잡아야 돼. 끝! 지금이다! 아! 아, 제발 한 번만 터치 걸려라. 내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니야, 취소하자. 불안해. 아! 아!
아! 하, 나 진짜 그냥 건조기 돌리러 갔었어야 됐네. 시뻘건 거밖에 안 보이길래 뛰어왔는데 그냥 원래대로 갈걸. 다들 명절 연휴 잘 보내세요, 여러분들. 저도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잘자용을 못해서 아쉽네, 얘들아. 오늘은 잘자용 말고 나중에 봐요. 사랑해요. 명절 쉬고 와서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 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